혁신적인 리더 교사와 구성원 사이의 갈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교장 선생님이나 연구부장이 연수를 받고 오면 네, 구성원이 힘듭니다. 새로운 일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뭔 소리고 또 교장 연수 받았나? 연구부장이 뭐 하려고 하면 연구부장 또 연수 받고 와서 귀신 씨 나라 까먹는 소리 하재. 네, 이렇게 불평을 합니다. 어, 그럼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까? 이비에스 프로그램 중에 네, 이것을 다룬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길거리에 한 사람이 하늘을 쳐다보고 손짓을 해요. 음, 모든 사람들이 그냥 힐끗 쳐다보고 지나갑니다. 참여해서 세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함께 한 곳을 응시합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길 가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멈춰서서 하늘을 쳐다봅니다. 오, 뭐가 보이나? 이렇게 된 겁니다. 이 장면을 보고 스탠포드대 심리학과 진 보르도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 명이 모이면 그때부터 집단이라는 개념이 생긴다. 그것이 이제 사회적 규범 또는 법칙이 되고 특정한 목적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왜 삼 명이 같은 행동을 하지? 거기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삼 명은 상황을 전환하는 힘입니다. 그것을 삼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학교를 바꾸고 싶을 때 두 사람이 아니라 세 사람의 동지를 만드십시오. 그러면 학교는 훨씬 더 쉽게 바뀝니다. 기억하십시오. 삼 명과 함께 뜻을 모으십시오. 혁신적인 리더 교사와 구성원 사이의 갈등을 극복하고 모두가 리더십을 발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작은 학교 교육연대에 가입해서 시내에 있는 한 작은 학교를 살려보자 라고 생각하고 어, 선생님들과 뜻을 모아서 작은 학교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초창기에 작은 학교 교육연대 연수는 저하고 제 후배 선생님 한 분하고 두 사람만 갔다 왔어요. 갔다 오면 막 가슴이 벅차고 좋아서 일해보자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이 마음을 먹고 학교에 와서 말했어요. 이거 같이 해보자고. 몇 사람이요? 두 사람이요. 세 사람이 안 되었던 거예요. 삼의 법칙을 위배했어요. 그래서 쓸데없는 소리 한다고 막 핀잔 받고 그랬어요. 선생님들이 저희들이 생각에 동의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 방학 때에는 이렇게 제안했어요. 선생님, 언제부터 언제까지 작은 학교 교육연대 연수가 양평에서 있는데 우리 그때는 모두 시간을 비우고 우리 함께 갔다 와요. 십이 인승 스타렉스 있잖아요. 라고 제안했어요. 놀랍게도 어떤 좋은 교육 과정의 결과를 제안할 때는 탐탁하게 여기지 않던 선생님들이 우리 함께 시작을 해보자 하니까 쉽게 동의했어요.
양평까지 가는 다섯 시간 동안 평범한 이야기들을 했어요. 전생이 뭐냐부터 시작해서 네, 그런 가십거리들을 나눴어요. 그리고 인간적으로 가까워졌어요. 음, 삼 일간의 연수를 받고 내려올 때는 이렇게 물었어요. 연수에서 가장 인상적인 게 무엇이었냐? 무엇을 해보고 싶었냐? 네, 이런 전문적인 이야기들을 다섯 시간 동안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함께 꿈꾸는 과정이었고요. 함께 실천하는 과정이었어요. 그리고 돌아와서는 그것들을 함께 실천했어요. 그리고 성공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 성공은 우리 모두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뢰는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어, 이와 같은 모두의 리더십으로 학교의 교육과정, 학교의 철학, 학부모와의 관계, 아이들과의 관계, 그 모든 것을 단 일 년 만에 바꿀 수 있었습니다.